아까운 내 쌀! 공용주방 바닥에 쌀알을 왕창 쏟았다. 영국에서 살아남기 85일차. 텀블러에 은은하게 계속 우유 냄새가 나는데 물을 담아 먹을 때 너무 거슬린다. 영국 크리스피 크림 도넛은 뭔가 한국보다 덜 촉촉한 느낌이 든다. 맨체스터에도 꽃가루가 엄청 날리기 시작했다. 멀리서 보면 예쁘지만 강가에 날벌레가 너무 많아서 자전거 타고 다닐 때 조금 힘들다. 오늘은 학원에서 writing test를 하나 보고 프로젝트 발표를 했다. 계란 노른자를 밥그릇 한가운데로 몰아야 전자레인지를 돌렸을 때 반숙이 되는 것 같다. 물 양 딱 맞춰서 고슬고슬한 밥도 이제 너무 잘 짓는다. 쌀을 페트병에 담아놓으려는데 깔때기가 없어서 클리어 파일로 셀프 제작했다. 없는 것보단 나았지만 그래도 주방 바닥이 난리가 났다. 청소기 가져와서 싹 치우는 김에 방까지 한번 돌렸다. 대충 휘적휘적 걸어다니다가 펜스에 과잠이 걸려서 팔 가죽 부분이 좀 패였다. beef hot pot이 유통기한이 이틀 지났지만 이 정도야 뭐 죽기야 하겠어 라는 마음으로 먹었다. 이젠 화재등이 울려도 5분은 호들갑 떨지 않고 기다려볼 수 있는 지경에 이르렀다. 동생이랑 common room에서 movie night을 즐겼다. 영국 넷플릭스에는 해리포터가 있는데 자막이 영어뿐이라서 공부하는 느낌으로 봤다. 초코슈에 맥주까지 곁들이니까 불금 느낌이 나는 것 같았다. 방 등이 나갔다. 혼자 갈아볼까 했는데 뭔가 차단기 문제인 것 같아서 내일 리셉션에 말해봐야 할 것 같다. 오늘도 영국에서 무사히 살아남았다.